약간 좀 깊숙하게 압박을 해서 준다는 느낌으로. 안녕하세요. 동튼티비 봉순 아빠입니다. 봉순아, 인사해. 저기 저기 봐, 저기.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항문낭 짜는 법을 한번 알려드릴까 하는데 봉순이가 첫 촬영이라 좀 긴장했나 봐요. 할 수 있지? 응. 한번 해볼까요? 강아지 항문이 있으면 항문 4시 방향, 8시 방향에 주머니 같은 게 항문낭이 있는 거죠. 이거를 압박을 해서 짜주면 됩니다. 압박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제 너무 피부 쪽에서만 이렇게 하시면 항문낭이 제대로 눌리지가 않아서 항문낭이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약간 좀 깊숙하게 압박을 해서 준다는 느낌으로 짜주시면 됩니다. 짤 때는 이제 항문낭액이 많이 나오겠죠. 그러니까 보통은 휴지를 대고 휴지로 가린 채로 하게 되는데 지금은 촬영이니까 휴지를 대면 안 보이겠죠. 그래서 그냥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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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! 항문낭이 너무 튀어가지고 그냥 보셨으니까 휴지를 대고 한번 짜볼게요. 이렇게 해서 쭉쭉 짜면서 안 나온다 싶을 때까지 짜주시면 되세요. 어우, 많이 나온다.
야, 많이 나왔네.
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재미있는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동물들이 튼튼해지는 그날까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